블럭 일단 다 살게. 인벤토리 꽉 채웠다.
어, 그 니맘, 니맘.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먼저 땅부터 넓히자. 찬 어딨어?
오케이. 나 밑에, 밑에 땅 없애고 있어.
나는 쭉 넓힐게. 대부분 수입은 농장을 할...
농, 농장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거를 아예 안 해본 게 아니고 농장으로 한번 뽕을 뽑아왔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네.
당연하죠. 야, 빨리 파고 와. 땅 넓히자.
어.
가만히 있지 말고 계속 메꿔 메꿔. 난 빠르게 틀만 잡고 있을게. 틀 잡으면 솔직히 편하긴 하잖아. 인정?
인, 인정. 아, 전 서버에서 막 수영장 만든다고 개지랄 했던 거 생각난다.
쭉쭉.
세 시간 꼬라박았는데.
<laughs> 야, 이번에는 좀 효율적으로 만들자.
오, 오케이.
오케이.
그때는 할 게 너무 없어갖고 수영장 만드는데 씨발 컨셉을 바꿨으니까 한번 조져보자고.
어, 그래서 이제 헌금을 받는 거야, 헌금.
오케이. 미기 지하에는 네더블럭, 네더 뭐냐, 네더 석영 그거 하고. 도박장 구경하시는 분, 아, 이거, 씨, 그, 전, 전에 하시지, 그거. 그, 생각보다 잘 해놨는데.
그치.
그때 호스팅 처음 받아봤잖아?
몇 명이었지?
그때 아홉 명 받았는데 다 나갔고, 그렇지.
<clears throat>
음.
일단은 땅부터 메꿔. 어.
야, 근데 이거, 이것도 서병을 언제 할지 몰라. 또.
빠르게 해야지. 아마 여름방학 기간 동안은 웬만해서 계속 하고 있을 거야.
일하러 가는데요?
어?
일하러 가는데요?
주말마다?
주말은 모르겠어요. 주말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거의 적성에 맞을 수도 있지.
적성 맞으면 평생 해야지, 씨.
흙 부족하면 나한테 말해. 나 흙 아직
저도 아직 세트 많이 남아있어요. 농사는 또 일, 이, 일, 이, 삼 층으로 지을 겁니까?
어, 일, 이, 삼 층, 어, 그 정도? 일단 여기 중앙 쪽은 교회를 만들 거니, 교회래.
그,
스트교당 만들 거니까 살짝 중앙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가자.
그리고 중요한 거 아셔야 되는데, 밀 절대 심지 마요.
아, 맞아.
어,
아니, 누가 막 미리 겁나 비싸다면서 우겼거든? 난 수박하자 했는데. 어, 개 후회됐죠? <laughs> 수박의 레전드인 게 캐면 끝이야.
어, 캐기만 하면 되는, 심는, 심진 않아도 되니까. 심는 게 시간 졸라 오래 걸려.
그거 때문에 농사 접었어, 우리.
<laughs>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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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그, 그, 그. 됐어?
오케이. 아, 교회 지으면 입장료로 십만 원씩 받아야지.
어? <laughs> 됐고. 아직 틀 많이 있으니까 계속 메꿔.
<laughs> 왜 이렇게 많아?
내가 도와줄게.
인원이 딸린다. 어, 우리도 사람 많으면 막 씹덕 얘기하면 시간 빨리 가. 아, 리제로 부실 거예요, 설마 근데?
리제로? 너 오바 봤어, 오바?
네.
야, 이 틀 여기 또 있다. 더 메꿔.
게임에서도 단순 노동을 해야 된다니.
원래 이런 게 재밌는 거예요. 노가다의 묘미지.
지금 컴퓨터를 눕혀놨어.
왜?
이 새끼가 안 틀어지길래.
<laughs> 야, 그럼 언제, 언제든지 꺼질 수 있는 상황이잖아.
아, 뭐 언제든지 꺼져.
아니야?
오히려 발열이 좀 덜할 수도 있지.
야, 우리, 야, 서, 야, 우리 했는데?
섬 끝까지 했다고?
어.
어, 교회 그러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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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틀 메꿔 계속.
교회 그러면 이 정도 크기로 할 수 있으려나 그러면? 어, 지하에다가 농사 짓고
어, 지하에 농사 지어도 되고. 어, 그래 될 것 같은데? 지상은 교회 구역이고, 지하는
밑에는 노예, 노예, 노예 해놓고.
그 하늘 만들어야지, 근데.